남편은 원래 토요일마다 운동을 하던 사람이었다. 결혼하고 나서 신혼생활 중에도 그 습관은 계속됐다. 토요일 오후 2시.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단 한 번도 빠짐이 없었다. 처음에는 운동 루틴을 유지하는 습관이라 생각했지만 동네 헬스장들을 다 알아봐도 어디에도 등록되어 있지 않았다. 여보, 또 운동 가는 거야? 네 번째 토요일이었다. 남편은 운동복도 없이 집을 나갔다. 의심이 커진 나는 몰래 따라갔다. 임신한 배를 움켜쥐고 남편이 간 곳은 놀이터였다. 아무도 없는 낡은 놀이터. 정신병일까? 다른 여자와의 신호일까? 낡은 쇠사슬이 삐걱거리며 흔들렸다. 그네 위에 앉은 남편은 아이처럼 양손으로 쇠사슬을 꼭 붙잡고 있었다. 예상 밖의 모습에 나는 다가가서 물었다. 여보, 운동 간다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그제서야 남편이 모든 걸 말해줬다. 남편이 성장 과정에서 왕따를 당하고 집안 사정이 많이 힘들었다는 것은 나도 알고 있었다. 그 과정에서 남편이 유일하게 의지할 수 있었던 형이 있었다고 했다. 그 형과의 기억이 너무 소중하고 아프기 때문에 차마 말하지 못했다고 했다. 임신 중인 상황을 생각해 언젠가 적절한 때에 말하려고 했다고 했다. 매주 토요일 놀이터 그네를 찾는 것은 단순한 추억 회상이 아니라 슬픔과 외로움을 풀어내는 남편만의 의식이 된 것이었다. 형과 놀이터에서 만나기로 한 날, 남편은 집안의 폭풍 같은 싸움 때문에 움직일 수 없었다고 했다. 빚쟁이들이 소리 지르는 소리와 가구가 부서지는 소리로 가득했고, 형은 약속 장소인 놀이터로 향하다 교통사고를 당해 돌아오지 못했다고 했다. 이제 알겠어. 형한테 조카 소개해줄까?
이해해줘서 고마워, 여보. 그리고 미안해.
내 배 속에서 새로운 생명이 움직이고 있었고 나는 그의 손을 감싸며 말했다. 앞으로는 나랑 아기랑 같이 오자. 더 이상 혼자 아파하지 마. 형도 당신이 웃으며 사는 걸 바랄 거야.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가족을 응원해주세요.